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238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새벽 찬양대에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름다운 새벽 찬양대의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을 깨우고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은혜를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변화된 사람입니다. 구약의 말씀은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았고 또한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을 핍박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의 삶이 완전하게 변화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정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고 전합니다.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또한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멈춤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어려운 환경 가운데 놓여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복음을 전합니다. 그는 미결수 피고인으로서 로마에 끌려와 가택연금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자유롭지 못하고 통제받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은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일을 놓지 않습니다.
그전에는 직접 찾아다니며 복음을 전했다면 이제는 가택연금의 상황에 놓여있기 때문에 편지를 적어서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또한 자신에게 찾아오며 자신에게 가까이 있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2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로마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입니다. 특별히 이들은 17절, 본문 17절에 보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라고 말하며 사회적으로도 또는 유대 공동체 안에서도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는 유대인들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들이 사도 바울을 찾아온 이유는 사도 바울을 믿고 따랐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찾아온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그동안 전했던 그 예수에 대해서, 예수의 사상에 대해서 듣기 위하여, 이들의 입장에서는 사상이에요. 사상에 대하여 듣기 위하여 찾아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사도 바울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고 복음을 전해 듣고 하기 위해 찾아온 것이 아니라 논쟁을 벌이기 위해서 찾아온 거예요. 근데 그러한 강론의 시간대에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가르치고 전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억울한 상황이다, 힘든 상황이다, 그것을 이들에게 호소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여전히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서 선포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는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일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장차올 하나님의 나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28절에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은 또 어떠한 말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방 모든 사람에게도 전해진다라는 그러한 논쟁, 그러한 설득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설득을 받아들이기가, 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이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 예수님에 대한 선포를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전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은 지금 이들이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배우고 가르침을 받고 또한 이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들이 공유하고 있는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가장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쉽게 쉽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개역개정판에서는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라고 기록하지만 표준새번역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에 관하여 그들을 설득하려고 힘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를 키우는 엄마를 보면 어린아이가 음식물을 잘 먹을 수 있도록 음식물을 잘게 잘라서 먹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린 아기한테는 이유식을, 죽을 먹이기도 하죠. 저도 며칠 전에 배탈이 나가지고 병원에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아내가 집에서는 일반식이 아닌 죽을 써서 저에게 줬었어요. 일반식을 아직 소화하기 어려우니까 잘게 잘게 잘라서 죽을 만들어서 잘 소화할 수 있도록 준 겁니다. 죽을 준 이유는 다시 회복해서 건강해져서 그렇게 되라고, 살라고 어떻게 보자면 죽을 써서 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들이 이해하기 쉽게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라는 게 이와 같은 겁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받아들일 수 있도록 살게 하기 위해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잘게 잘게 작게 작게 이들이 받아들이기 쉽게 쉽게 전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사도 바울이 전하며 설득하며 권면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듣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24절 말씀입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며 그 말씀이 맞춤형으로서 어떻게 보자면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쉽게 쉽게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로 나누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본문에서는 믿는 사람이 있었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는 분명하게 하고 있지만 그 뒤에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25절과 26절 말씀입니다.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제 모임이 끝나는 시간에, 만남이 끝나가는 그 시간에, 흩어져야 하는 시간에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도 선지자 이사야 말을 통하여서 전하는 거예요. 이사야의 말씀이 선포될 당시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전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끊어지지 않았고 계속해서 선포되었습니다. 그런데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됨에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우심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이유, 바로 마음이 닫혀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유대인들 또한 지금 사도 바울을 통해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 가운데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 가운데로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나에게 이해하기 쉽도록 설득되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는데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혹시 나 또한 이러한 유대인들과 같이 말씀을 듣는 자리 가운데로 나아갔지만 깨닫는 자와 믿지 못하는 자가 있던 것과 마찬가지로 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도 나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과 도우심의 은혜를 바라보지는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러한 두려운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찾아옵니다. 아모스 8장 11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모스 8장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을 향한 아모스 선지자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의 특별히 이 지배층의 삶을 누리며 부족함 없이 살아가고 있는 이들에게 기근을 주시겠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기근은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기근입니다. 다시 말해서 피할 수 없는 심판과 재앙을 뜻해요. 이 기근이 무엇 때문에 찾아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말씀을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없던 시대입니까? 말씀은 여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그 말씀 가운데 돌이키지 못했기 때문에 내려오는 재앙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사도 바울은 이 유대인들의 마음이 어떠하다 표현하고 있습니까? 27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여기서 말하는 이 백성들의 마음, 이건 이사야 선지자가 사실 선포한 말입니다. 그러나 그 말을 인용하여 지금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을 빗대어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믿지 못하는 이들을 향하여 마음이 우둔하여졌다. 그리하여 그 귀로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아버렸다 설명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또한 이 말씀을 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둔하여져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귀는 닫고 눈은 감아버리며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고 여전히 나의 생각과 나의 심령 가운데, 나의 사상 가운데 마음을 우둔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마음을 점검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들고 굳어지게 만들며 우둔하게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잘못된 신념, 그리고 선민사상, 그동안 조상들로부터 전해져 내려온 잘못된 전통들로 인하여서 이들이 잘못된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해진다는 게 싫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과 내 뜻과 받아들이지 못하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3장에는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한 사도 바울의 기도문이 있습니다. 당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도 가택연금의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자유롭지 못하고 편안하지 못하며 자유가 없는 억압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이 놓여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기도를 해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의 기도 가운데는 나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나의 억울함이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나의 상황이 변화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써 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한 기도문을 써서 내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도 바울은 이러한 기도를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옥에 갇힌 이 상황 또한 이스라엘의 소망이다 라고 표현해요. 다시 말해서 내가 지금 이 자리 가운데 가택연금의 상황 가운데 옥중에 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 또한 이스라엘을 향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 가운데 내가 있다 믿기 때문에, 그리고 여전히 나의 상황은 힘들다 할지라도 여전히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있음을 믿기 때문에 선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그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기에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한 이 기도문 3장 14절에서 21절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조금 길 수 있지만 함께 읽기 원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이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라는 그 마음 가운데 우리 함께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특별히 18절과 19절에 보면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라고 나와요. 그리고 19절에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의 이 기도는요, 어떠한 게 담겼냐면 오늘도 여러분들 가운데 베풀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 풍성하신 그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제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삶의 환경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지금도 내게 베풀어주고 계시는 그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제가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상황과 모든 환경은 문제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유대인들 가운데 받아들이는 사람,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바울은 여전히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삶 속에서, 환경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어떻게 보자면 복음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에는 사명으로 주는 말씀일 수가 있어요. 누가 받아들인다, 받아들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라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주제의 연장으로 우리가 본다면 받아들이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게 하시며 이 땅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게 하시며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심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며 살아계시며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사랑을 더하여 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줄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마음의 문을 열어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시는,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살아가시는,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 사랑의 헌금, 귀한 예물 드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복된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 가운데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다시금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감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잘못된 고집과 신념, 하나님보다 앞선 나의 마음과 나의 뜻으로 마음이 강팍하여지고 우둔하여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봅니다. 우둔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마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내가 주인 되지 않게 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며 지금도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픔과 고통 가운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을 찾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무엇보다 상한 마음을 회복하여 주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로 다시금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예물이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며 예물 드린 가정 가운데 하늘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주일입니다. 모든 예배의 주인 되어 주시며 예배로 나아오는 모든 성도의 발걸음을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